제가 이렇게 여러분하고도 뭐 저번에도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지난 그 아마 기억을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또 물어보는 게 to부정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는 얘는요 준동사라는 표현을 뭐 지난번에 했으니까 다시 깊게 얘기는 안 할게요. 얘는 그냥 조동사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고 will의 의미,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이고 되게 의지적인 느낌이 많이 난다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깔끔하게 끝나요. 정말 간단하거든. 근데 저거를 자꾸 사람들이 뭔가 to부정사에 대해서 뭐 to부정사의 시제는요 뭐냐 너무 어렵게 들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봐봐요. 원래 원칙적으로 얘기할 때 음, I want 뭐랄까 to uh, go there yesterday라고 적으면 틀려요. 사실 이렇게 쓸 거면 여기를 여기를 have gone이라고 바꿔야 돼요. 그런데 있잖아, 외국인들이 저런 거 관심을 안 가져요. 그러니까 사실 회화가 필요한 사람들이 영어까지 할 필요 없어요. 회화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이거 원래 문법적으로는 틀렸거든? 근데 외국인들 알아들어요. 충분히 알아들어요. 그냥 이해해요. 왜냐면 발음이 불편하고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원칙적으로 얘기를 하면. 근데 문법적인 게 아니라 제가 독해적인 걸 얘기하면서 이거 좀 이해를 쉽게 하면 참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이렇게 많이 드렸었어요. 여러분한테 계속적으로. 네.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보여드렸지만 제발 이상한 걸로 외우지 마시고, 그러니까 뭐, 이, 뭐 오형식 모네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단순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봤을 때도 그냥 street s라고 적고요. 이거 보셔서 자연스럽게 누군가는 문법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오형식의 지각동사가 와서 이거 지각동사니까 목적보어 자리에 to는 쓸 수 없어 생략하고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문법 충돌이 있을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봤을 때 독해적으로 알려드리고 이해적으로 알려드렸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를 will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를 미래랑 의지라고 놓고 판단해보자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판단하고 사니까. 그럼 이렇게 보면 내가 봤는데 그가 미래에 건널 걸 봤어요란 말이 돼요. 이 말이 들어가면 그런 거예요. 이렇게 내가 봤는데 걔가 미래에 건너더라. 이 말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to를 뺀다 라고 얘기하는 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못 쓴다 이렇게 얘기 드린 거예요. 요거 여기까지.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그 다음에 얘기한 게 이거 의지도 있죠. 의지는 있겠지. 내가 봤는데 걔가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걸은 거니까 이건 되지만 이게 안 됐던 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또 하나 시켰던 게 예를 들면 어, I had him, I make라고 하자. I made him. 이것도 사역동사라고 맨날 하는데 I made him이라고 쓰고요. 어, 목규 있었으니까 오랜만에 목규. 그죠? To wash my car 노예죠? 내 차를 어, 세차하라고 시켰다라고 놨을 때 이런 걸 봤을 때도요. 이거 시켰다라고 하는데 원래는 어떤 어떤 상태로 만들다예요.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이건 제가 나중에도 얘기를 할게요. 어떤 어떤 상태로 만들다라는 뜻인데 내가 목규를 어떤 상태로 만들었냐면 내 차를 세차하는 상태로 강제적으로 만든 거예요. 이거 will로 놓고요. 미래지향적이라고 얘기해보면 말 돼요. 내가 강제로 목규한테 시켰어요. 내 차, 미래의 새 차라고 말 된다고. 오예 개꿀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되네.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의지라는 거 집어넣으면 말이 이상해져요. 내가 강제로 시켰기 때문에 목규는 무조건 노비니까 내 차 세차해야 돼요. 얘 노예잖아 지금. 헤이 새끼야. 그럼 의지 없어요. 의지 박탈이에요. To 빼야 돼요. 이 얘기예요. 빼야 된다고. 그래서 뭐 지각동사, 사역동사 이런 걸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런 걸 얘기하면서 학교에 가면 준사역동사라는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 allow 같은 거 일단 적을게요. allow 이게 내가 허락했습니다. 목규한테요. 내가 목규한테 허락해서 to wash my car 내 차 세차라고 시킨 거예요. 내 차 세차 허락하는 어, 하는 거 허락할게. 이때는 미래지향적인 말도 돼요. 미래에 해라 허락한 거니까. 그런데 제가 이걸 의지적인 걸 확인해 보면 의지도 반영이 돼요. 되잖아. 미래에 세차하는데 허락할게 하고 안 하고 니 맘이야 이 새끼야 이 얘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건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여기 있는 걸 이제 준사역, 여기 있는 건 이제 지각, 여기 있는 건 사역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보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인데 저걸 계속 문법책 디비파면서 외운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고. 근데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해드렸냐면 지난 시간에 이제 이어서 오늘 얘기를 할 건데 제가 이런 걸 던지면 사람들이 물어보는 게 있었어요. 봐봐. 야, 사역동, 지각동사도 많고 한데 이거, 이거 준사역 졸라 많아요. 사역동사는 왜 make, have, let밖에 없어? 라고 많이 물어봐요. 뭐 때에 따라서 get도 얘기하고 help도 얘기하시고 있는데 어쨌든 세 개요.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졸라 싹바가지 없어요. 됐죠? 싸가지 졸라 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요. 싸가지가 없잖아. 시키는 거잖아. 상대방 의지고 나발이고 필요 없이 헤이 개새끼야 이 느낌이고 이거 정말 싹바가지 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잘 안 써요. 대신에 의지를 반영해주는 말이 발전한 거예요. persuade 같은 설득하다라든가 allow, encourage 같은 단어들. 그러니까 그런 게 만들어진 계기가 그거예요. 이게 많은 이유가. 그래서 여러분이 문법책을 보시면 문법책을 보시면 졸라 조금 졸라 조금 졸라 많아요. 졸라 많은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거의 이유예요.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요거. 근데 요거의 관계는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린 거예요, 일부러. 근데요. 제가 질문을 받은 것 중에 이게 있어요. 야, 김원아, 이거 진짜 to 안 쓰냐? 라고 할 때 있더라고. 저는요, 왜 이걸 나눠서 오늘 하냐면 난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써도 돼요. 대신에 바뀌어요. 완전 어감이 바뀌어요. 뭐냐면 이거 이렇게 쓰면 뭔가 느낌이 있잖아. 여기에 미래지향적이 들어갔다는 얘기거든? 그럴 수도 있지. 어떨 때 쓸 수 있죠? 예지몽. 왜? 예지몽은 못 써요? 그 노스트라다무스 아세요? 예언집 다 저렇게 써있는데? 예지력이면 될 수 있지. 내가 봤는데 걔가 앞으로 길 건널걸? 이거. 야, 내가 봤어. 걔 좀 있으면 아마 걸을 거야. 걔 저기 건널걸? 쓸 수 있죠. 여러분, Back to the Future 아세요? Back to the Future에 보면 이런 거 되게 많이 적혀 있어요. 이거 쓰거든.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문법적으로 틀렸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말이 들어갈 때가 있고 안 들어갈 때가 있는데 일상적으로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들어가면 문법적으로 틀렸다가 아니라 말이 바뀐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말이 바뀐다. 완전히 다른 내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들어갔을 때 해석할 때랑 빠졌을 때 해석할 때랑 느낌이 달라진다는 얘기. 들어갔을 때는 뭔가 예지몽을 꿨다. Back to the Future 같은 느낌이 든다. 근데 빼면 그냥 길 건너는 거 봤어 새끼야 라고 느낌이 나오는 것까지. 이 정도의 차이인 거예요. 근데 이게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리고요, 여기에 하나가 더 있어서 물어, 여기 또 쓸 수 있는 것 중에 또 저한테 질문이 와서 그래요. 이 아이엔지도 쓸 수 있나요? 해서 이제 하는데 이거 쓸 수 있어요. 이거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건데 미리 그냥 보여드릴게요. 많이 묻더라고. 여기는 그냥 뜻이 뭐뭐하는 중이에요. 되게 단순한 거예요, 이거. 뭐뭐하는 중인데 그냥 뭐냐면 내가 봤더니 걔가 길을 건너는 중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 거야. 얘를 써도 된다. 준동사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할 거예요. 요 얘기인데요. 제가 이걸 왜 미리 보여드리냐면 선생님들 중에 이거 두 개 같아서, <laughs> 아, 이게 또 갑자기 같다고 하니까 빡치죠? 같아서 거의 유사해서 바꿔 써도 됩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거 개소리예요. 이거 바꿔 쓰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이건 왜 바꿔 쓰면 안 되냐면 어떤 느낌 차이인지 얘기해 줄게요. 얘는 순간적인 거예요. 뭐뭐 하는 중, 딱 그 순간. 근데 얘는 약간 전체적인 동작을 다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위에는 길 건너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다의 느낌이고요. 얘는 잠깐 봤는데 건너는 거다 이 느낌이에요. 느낌이 조금 달라요. 어감적으로 봤을 때 이거 절대 같은 어감 아니거든. 근데 있잖아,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야, 근데 이거 좀 비슷하지, 그래도 솔직히 이거 바꿔 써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꿔 쓰다가 엿되는 꼴 하나 보여드릴게요. I saw her. 내가 그녀를 봤어요. To cook. 요리하는 거, 아니면 cooking 이라고 할게요. In the kitchen. 안에서 하는 걸 봤어요. 이거 잘못 쓰면 조지는 거 아세요, 인생? 봐봐. 내가 집에 살고 있었어. 갑자기 엔와이피디가 와. 엔와이피디가 나를 체포해요. 따라와! 그래서 뭐 막 샬롯을 못 알아들어서 yes yes 고자 따라 들어갔어요. 재판장에 섰어요. 판사가 물어봐. 너는 지금 현재 관음증으로 기소가 돼 있는 상태다. 너 옆집에 있는 여자 진짜 쳐다본 거 맞니? 라고 물어봐요. 너 물론 to는 빼야 되니까. 너 옆집에 있는 여자 쳐다본 거 맞니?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요, 인생 골로 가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진짜, 이건 인생 골로 가는 거예요. 내 입, 자기, 네, 저 관음증 변태 새끼입니다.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얘기야, 이거. 네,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다 지켜봤어요. 요리하는 거 예쁘던데? 뭐 이 느낌이야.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난 요리하는 거 잠깐 본 것 뿐이에요. 이 얘기예요. 이게 다른 말이에요. 이게 같다고? 아, 물론, 비슷, 내가 아까 얘기했죠. 어, 어미에, 어, 어떤 뜻에 비슷한 공통적인 사항이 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이러면 조진다고, 잘못 얘기하면. 그러니까 나는 똑같은 의미의 단어였으면 둘 중에 하나가 없어졌을 거라고 믿어요. 안 쓰는 말로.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편적으로 보면 외국인들은 아이엔지로 훨씬 많이 써요. 당연한 거예요. 내가 길 가는데 걔가 키스하고 있더라? 이렇게 쓰면 변태 새끼가 돼요. 막 하다가 누가 키스하고 있는 걸 봤는데 그걸 계속 쳐다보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잠깐만, 키스하고 있던데? 뭐 이런 느낌이 이거예요. 대부분은 이걸 많이 써요. 원칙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이거보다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제가 이 얘기를 번외편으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였냐면, 나는 문법적으로 생각이 굳는 게 좋지 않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아마 기억을 하시겠지만 맨날 뭐, 뭐, 뭐 water는 셀 수 없고 커피 셀 수 없어. 어, cup of coffee 써야 돼요. 막, 어, 이거 안 쓰면 안 돼요. 막 이거 이런 영 이런 병신 같은 발상하는 거야. 하지 마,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일 화차에서 이런 거 절대 하지 말라고. 이거 미친 거라고 했잖아. 정말 병신 같은 발상이라고. 왜 여기 컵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몇 번씩 얘기했잖아. 여기 컵 말고 나는 정말 변태 같은 습성이 있으면 가가지고 이렇게 어, 슬리퍼 얘기하라니까 슬리퍼에 따라 먹으면 슬리퍼 쓰면 돼요. 난 슬리퍼에서 먹으니까. 난 분필에 찍어 먹으면 초크를 쓰면 돼. 어, cup of coffee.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건 지 마음이에요. 누가 뭘 하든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무조건 머릿속에 컵을 넣어야 된다라고 애들한테 강요시키는 거예요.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니라니까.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 외국어 쓰는 애들 없어요. Two coffees라고 써요. 커피도 셀 수 있으니까 때에 따라서. 그러니까 저는 배우는 거 알고 다 좋은데 무조건 뭐 오형식 사역동사, 뭐 지각동사 뒤에는 to를 무조건 쓸 수 없어. 문법적으로 틀리면 아니야. 문법적으로 틀린 게 아니라 말이 달라진다요. 여러분한테 그걸 되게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였어요. 어떤 얘기인지 이해하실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